어제 진짜 더운 날씨 속에 그 태양 아래 야외에서 어떻게 어떻게 일을 끝 마쳤습니다. 네, 그 안에서 버틴 제가 정말 신기하고요. 대견스럽고, 그러는 와중에 그 더위를 어떻게든 잊어보고자 지난 겨울 얼마나 추웠었는지 상상해보며 지금 내가 그 겨울 속에 있다. 나는 지금 엄청 춥다. 라는 스스로에게 어떤 최면을 걸었는데 안 먹혔어요. 춥기는 개뿔 땀만 줄줄 흐르더라고요. 네, 그런 와중에 정신 하나로 승리감에 고취된 사람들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저의 정신은 패배감에 절여져 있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전 정신이 아니라 실제로 승리를 하려고 합니다. 제 인생에서 말이죠. 이뤄냅시다. 자, 그럼 오늘도 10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 2015년 7월 27일 체중 83.8kg, 먹은 음식 치킨버거 세트, 김밥. 아버지께서 잠시 오전에 일이 있어 나갔다 오시는 동안 마음이 어려진 엄마와 밀당을 하고 아버지 오셔서 영화를 보러 나가 셀마와 암살을 보았다. 셀마에선 진정한 힙합의 근본을 보았고 암살에선 조진웅만 뇌리에 남았다. 사랑스런 여자친구님과 카톡과 운동, 줄넘기 600개, 계단 오르기, 그리고 빨래로 내일을 이었다. 그랬다고 합니다. 저의 생존 식량이라고 해야 할까요? 동생네 부부에게서 얻은 옥수수가 냉동실에 가득 있는데요. 항상 그래요. 너무 먹고 싶은 것만을 먹고 살 수는 없지만 지금 여기서 옥수수로만 이 허기를 겨우 채우고 있는 느낌이 왠지 미국산 소고기가 된 느낌이란 말이죠. 저번에는 옥수수 뼈다귀를 그냥 쓰레기통에 버렸다가 밖에 나갔다 오니까 이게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해서 제깍제깍 버리지를 못하고 쓰레기통에서 그 옥수수 뼈다귀 찌든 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일단 비닐봉지에 밀봉해서 냉동실에 넣었는데요. 뭔가 제때 버리기도 애매하고 음식물 쓰레기 같으면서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이것 참 처치곤란이라는 상황이란 거죠. 아이고야, 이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황토팩을 냉장고에 넣었던 걸 지금 등짝에 대고 있었는데 금방 식어서 물기만 등짝에 묻어버렸네요. 에어컨을 만든 사람은 정말 위대한 사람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